머니투데이 단독 기사입니다. 삼성을 만난 일본 업체, 과연 어딜까요? 우리가 정부를 설득하겠다, 거래를 유지해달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어떻게 믿어? 믿을 수 없어. 정부를 설득한다고 해서 정부가 말을 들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야 될까요? 아니면 설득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될까요? 기사 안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일본 반도체 소재 업체가 최근에 삼성전자 최고위급 인사들을 만나서 거래를 유지해달라는 의사를 밝혔다. 아베가 난리를 피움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일본 업체의 해외 합작법인 등을 통해 추가 물량을 확보했던 것도, 확보했다는 뉴스가 나온 것도 그 전에 이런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게 아닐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무슨 얘기일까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12일 복수의 정재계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 반도체 소재업체 A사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A사가 어떤 회사일까요? 제가 이 기사를 열심히 분석한 바에 따르면 신에츠 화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신에츠 화학일 것이다. 왜 그럴까요? 하여간 일본 정부가 한국으로 가는 소재를 까다롭게 규제하고 있지만 우리가 일본 정부를 알아서 설득하겠다. 설득이라는 말 안에는 여러 가지 뜻이 담겨 있죠. 로비든 압박이든 디랄 발광이든 뭐든 하겠다, 이런 얘기죠. 자, 당연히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플로린, 폴리이미드 3종 소재를 생산하는 것 중에 하나겠죠. 이 말은 하나만 한 말이죠. 예, 당연한 얘기죠. 자, 삼성이 일본 업체인 JSR의 벨기에 합작법인을 통해서 6개월치 이상의 포토레지스트 물량을 확보한 게 이런 만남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안다. 우리말에 단수, 복수 구분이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애매하게 들리는데, 여러 번의 만남, 다양한 일본 부품 소재 업체들이 삼성전자 고위 임원들을 다양하게 만나서 Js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꼭 벨기에 합작법인을 통해서 꼭 수출을 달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뜻이고, 지금 A사는 우리가 일본 정부를 설득하겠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설득이 이루어졌었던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런 만남들이 하나가 아니고 회사마다 다양하게 있었는데 JsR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우리가 수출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벨기에 합작법인을 통해서 수출하는 것을 딱 한 거고, 신에스화학은 일본 정부를 설득하겠다 했는데 설득을 해낸 거예요. 설득이라고 말하든 압박이라고 말하든 일본 정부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음을 보여준 겁니다. 약속을 지켰어요. 일본 정부가 하필이면 최초의 수출, 그죠? 40일 만에 최초로 수출 허가를 한 게 하필이면 신에스화학의 EUV용 포토레지스트다라는 게 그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서 그 업체 A라고 한 거는 신에스화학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업계에서는 JSR이 벨기에 합작법인을 통해서 포토레지스트를 수출하고 일본 도쿄 오카공업은 인천 송도 생산 공장을 통해 수출을 또 확보하면 똑같은 것을 생산해서 똑같이 삼성전자에 수출하는 신에츠화학은 우린 뭐냐? 우리는 해외 공장이 없다. 해외 합작법인도 없다. 너네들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일본 정부를 설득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설득이 주효하여 최초의 수출 허가가 신에스화학의 EUV용 포토레지스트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업체가, 기업이 뭐라 뭐라 하면 시끄러워, 안 돼! 라고 허가 규제를 하는 그런 일본 정부의 완력, 뚝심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고순도 불화수소로 넘어가면 이미 탈영병들이 생겼죠. 일본 모리타 화학공업이 중국 상하이 생산 라인을 활용해서 공급하겠다. 스텔라 케미파는 싱가포르 생산 물량을 한국에 공급하겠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불화수소를 생산하는 모리타, 스텔라 케미파 말고 또 다른 회사는 어떤 스텝을 밟겠어요? 신에츠 화학이 밟은 스텝을 똑같이 따라 밟아서 일본 정부의 압박을 가해서 수출 허가를 획득하게 된다. 이런 예상이 가능한 거죠. 뭐 아무리 이렇게 노력을 해도 삼성전자의 본심은 이미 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겠지만 말입니다. 어쨌든 그런 코스로 어떻게든 수출을 뚫어내고 아예 일본 본사를 옮기든 뭘 하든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를 앉아서 당할 일본 업체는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목소리를 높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일본 정부는 일본 기업보다 힘이 없다는 겁니다.
모리타 화학과 스텔라 케미파가 해외 우회로를 통해 삼성전자의 물량을 공급하면 이처럼 해외 생산 공장을 갖추고 있지 못한 업체들은 아베 내각한테 우리는 뭐냐 이렇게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규제 효과는 현저하게 떨어질 것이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옛날에 이러한 스미토모 화학이 제조공장 폭발 사고로 감산한 사이에 삼성전자가 중국 대만으로 공급처를 바꾼 이래 스미토모 화학은 결국 해당 사업을 대만 업체에 매각했다라는 그런 트라우마가 있고, 이런 과정을 볼 때 일본 정부는 일본 기업을 진짜로 죽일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첫째로 일본 정부는 잘못하면 일본 기업이 죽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고요. 아베 내각은. 또 아베 내각은 일본 기업을 죽도록 방치할 계획도 생각도 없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셋째로 일본 정부보다 일본 기업의 목소리가 사실은 뒤에서는 더 세게 작용한다는 것이고, 또 사실은 결국 이 아베 일본은 결코 실질적인 타격, 경제 불확실성을 증대시키는 심리전 전개 외에 실질적인 반도체 생산의 타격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공격을 할 배짱도 계획도 의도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방심할 문제는 아니고요. 저 먼 곳 다른 나라들과 저 뒤 이후의 시간들을 감안해서 일본 소재, 일본 부품은 이렇게 난리를 피울 수 있을 만큼 리스크를 언제든지 일으킬 수 있는 업체들이라서 신뢰성을 상실해서 다른 나라들 또 우리나라 그리고 저 먼 미래를 볼 때 일본 부품 소재가 최종적으로 삼성전자 생산 라인에서 SK 하이닉스 생산 라인에서 싹 철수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이고, 그럴 경우에 모든 원성과 비난의 타겟트는 아베 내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하여간 머니투데이 기사를 보니까 일본 부품 소재 업체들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이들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사실은 아베 내각이 억누르고 막을 계획도 역량도 힘도 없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